안녕하세요, 제이스봉입니다. 오늘 제가 잡을 몬스터는 레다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첫 try 영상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그때는 제가 한손검을 쓴 지 얼마 되지도 않고 또 그래가지고 몬스터 패턴도 잘 모르고 그래가지고 참 지저분하게 잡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제가 좀 깔끔하게 잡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똥꼬 찌르면서 스타트! 좋아요. 대가리, 대가리. 오늘은 좀 사과 깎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 그죠? 그래서 사과를 좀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직빠직 빠직빠직. 살짝 불러주고 맞아볼게요. 날아올라서 날개 찍기. 요거 backstep으로 가볍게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어때요? 정말 쉽죠? 빠직빠직 빠직빠직. 대가리 대가리 빠직빠직. 아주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주는 우리 레다우 친구. 아, 살짝 굴러서 피해주고요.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반대쪽으로 굴러 들어가면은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빠직빠직 대가리 날개 찍기, 가볍게 backstep, 날개도 딜 넣어주고요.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살짝 이쪽으로, 그쵸? 왼쪽 날개를 휘저으니까 저도 이쪽으로 싹 굴러 들어가면 되죠. 빠직빠직 대가리. 요거 항상 요 집중 모드 해가지고 대가리 어떻게 됐는지 잘 봐야 돼요. 이 대가리 이렇게 빨개질 때 있거든요. 요때 집중 급소 찌르기 하면은 대경직이 나옵니다. 어때요? 굉장하죠? Just Rush full combo 놓지 말고 주먹 감자하고 여기서 모아 베어 내리기. 요래야지 타이밍이 딱 맞아요. 완전 꿀팁이죠? 선풍배기. 좋았어. 대가리 빠직빠직 빠직빠직. <laughs> 거의 뭐 피카츄죠. 살짝 피해주고 선풍배기. 아, 좋아요. 축축 가드. 아, 야, 와, 가드 했는데 방패 뒤에서 소리를 지를 줄이야. 좀 너무 심하죠? 이러면 섭섭해요. 살짝 굴러 피해주고. 제 날아올랐을 때 그 섬광 이렇게 쏴주면은 좋은데 망했죠? 그러면은 다리에 가가지고 다리나 긁읍시다. 다리나 긁어줍시다. 이거 다리에다가 상처 내놓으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왜 이랬을까? 왜 이랬을까? 섬광을 왜 썼을까? 그래요. 제가 발도 중에 섬광 쓰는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발도 중에 그 집중 모드 킨 다음에 L3 버튼 눌러주시면은 섬광이 나갑니다. PC 버전은 키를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PC 버전은 안 해서 자, 피해주고 오, 이거 피해줘야 돼요. 이거 피해줘야 돼요. 왜냐면 굉장히 무섭기 때문이죠. 대가리 빨개졌네? 좀 맞아야지. 쪼쪼쪼. 여기 이렇게 대경직이 날 때가 있고 안 날 때가 있거든요. 정확하게 그 차이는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맵에서 좀 더 때려보도록 하죠. 근데 다음 맵이라고 할 것도 없는 게 아마 옆으로 갈걸요? 그죠? 이거는 뭐 편집으로 잘라내기도 애매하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번에는 섬광! 아, 눈앞에다가 섬광 아주 좋았습니다. 선풍배기 이렇게 하고, 저 원래 섬광 잘 안 쓰는데 이 친구는 솔직히 좀 그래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살짝 굴러서 피해주고요. 어우, 날개 휩쓸기. 저 눈먼 몬스터가 더 무서워요. 어디다가 공격할지 잘 모르거든요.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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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회전배기, 까비. 선풍배기까지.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기절은 좀 이따가 볼게요. 이따 다음 분노 타이밍에. 지금 분노 중이 아니잖아요. 이따가 분노하면은 그때, 오야야, 큰일났다! Backstep. 다음 분노 타이밍에 기절 한번 걸고 그리고 딜을 넣어주면 아주 좋겠죠. 오, 이거 피해줘야 돼요. 이거 피해줘야 돼요. 왜냐면 겁나 아프기 때문이죠. 오케이. 대가리. 오케이. 그럼 backstep. Just rush. 주먹 감자까지 하고 모아 베어내리기. 그죠? 요래야 타이밍이 맞아요. 맞아봅시다. 살짝 backstep으로 피해주고 선풍배기. 좋아요. 대가리 살짝 굴러 피하고 대가리 안으로 굴러 들어가고 내려오는 대가리에 선풍배기 풀 콤보 아주 좋습니다. 요도 안쪽으로 굴러 들어가고 선풍배기 풀 콤보. 나이스 맞았다. 요거도 안쪽으로 굴러 들어가고, 그죠? 그 다음에 선풍배기 풀 콤보. 어우, 맵이동 맵이동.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오케이. 자, 다음 맵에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맵으로 왔습니다. 날고 있네요. 날고 있으면 섬광! 개망했죠. 자, 해봅시다. 여기는 사실 그 지형이 좀 많이 거지 같아요. 좀 지형이 거지 같다라는 그런 치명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살짝 굴러 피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열심히 잡아봅시다. 오, 요거 굴러 피해, 굴러 피해. 저거 굴러서 안 피하다가 진짜 개두들 맞아요. 집중급소 찌르기 해주고. 요거 대경직 안 났죠? 대경직 안 날 수도 있어. 분노했다. Backstep. 기절, 기절, 실패. 살짝 피해주고요. 너무 멀다. 피해주고요. 빨개졌네. 그럼 맞아야죠. 폴슬래시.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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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내려오는 대가리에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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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요건 굴러 빠질게요. 요거는 방금은 제가 포지셔닝을 좀 잘못했죠. 요거도 포지셔닝 잘못했죠, 제가. 그래도 backstep으로 피해주고 선풍배기. 좋아요. 피합시다. 저거 많이 아파요. 설마? 대가리. 폴슬래시 긁어주고요. 기절, 기절, 기절. 굴르고 못 굴렀죠? 아야, 저거 너무 빨라. 살짝 피해주고 피해주고요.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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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풍배기. 아, 나이스. 열로 굴러 피할게요. 대가리, 나이스. 드디어 기절. Backstep, just rush. 이게 뭐 아직은 데모판이라서 어떤 그 기술이 좋다 나쁘다라고 말하기는 좀 이른 것 같아요. 그냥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기술 쓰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과깎기. 그렇죠? 어우, 잘못했다. 슬라이딩 베기로 싹 파고들고 사과 깎기. 오케이. 톡, 톡, 톡 굴르고. 좋아요. 안으로 굴러 들어갈게요. 살짝 굴러 피하. 으아! 괜히 탄가나? 어우, 야, 와, 아슬아슬하게 피했죠? 세크레트 안 탔으면은 죽었었을 수도 있겠는데? 대가리. 야, 이건 아니지. 잘못했죠? 아, 자, 다시 해봅시다. 지금은 좀 약간 저기 제가 이 상황 진짜 힘들다. 일로 굴러 빠지면 되죠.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굴러 들어가서 사각깎기. 아, 좀 피해! 왜 이렇게 못 피해! 살짝 굴러 들어가고 선풍배기 캄보 넣어줬고요. 안으로 굴러 들어가면 되죠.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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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아우, 좋아요. 살짝 피해주고, 피해주고. 왜 못 피해주고? 잘 못 피해주고. 괜찮습니다. 포션 먹으면 되거든요. 어때요? 좋죠?
빤스런 하고 대가리 긁어주고요. Backstep just rush. 빡빡빡 주먹 감자. 여기서 모아 베어내리기. 요래야지 타이밍이 딱 맞다고 말씀드렸죠? 빡빡 선풍배기. 아, 좋아요. 살짝 굴러 피하고 슬라이딩 배기로 싹 간 다음에 톡톡 톡 피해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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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 때까지, 쏘기 전까지 끝까지 저기 회피 버튼을 눌러줘야 돼. 안 그러면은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어우, 뭐야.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오케이, 맵 이동. 자, 다음 맵에서 좀 더 싸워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맵으로 왔습니다. 풀피가 아니면 좀 불안하니까 풀피 만들고 단차를 탈까요, 우리? 단차 타는 거 어떠세요? 단차 좋아하세요? 전 좋아하는데요. 아, 개 같은 게임. 단차나 타봅시다. 아, 야, 근데 저기 분노 중 아닌데? 분노 중일 때 단차 탑시다. 지금 타봤자 뭐해. 그죠? Backstep. 선풍배기. 좋아요. 빠직빠직. 날개. 아, 근데 여기 단차 지형이라서 좀 약간 불안한데? 엄하게 맞을까봐. 그죠? 단차 지형에서 엄하게 막 뛰어내리다가 두드려 맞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도 자주 그러시죠? 우리 한손검들은 좀 그런가? 오케이. 바로 단차 타버렸죠. 분노하는 거 보고. 굉장히 재빠르게 한번 행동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다가 등에다가 그냥 상처 낸 거 여기에다가 마무리 모션 넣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가리 좀 때려볼게요. 요거 솔직히 뭐 안 되거든요. 저스트 러쉬 못 넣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봤고 겁나 아프네요. <laughs> 이거 발라라 오면은 발라라가 어그로 끌어주는데. 야, 발라라가 둘인데? 좋았어. 보셨습니까? 이게 3인 수렵. 여러분 그 어려운 몬스터 있으면, 힘든 몬스터 있으면은 막 힘들게 잡지 마시고 이렇게 파티 플레이로 잡으시면 좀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겠죠? 그렇죠? 어때요? 굉장히 좋죠? 도망갔네요. <laughs> 이 친구들 <laughs> 또 저를 보니 또 반갑다고 또 이렇게, 그죠? 그래요, 빨리 도망갑시다. 왔는데 여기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똥꼬 한 대 더 맞아야지. 똥꼬 찌르면서 스타트. 좋아요. 안 맞았네요. 가다 한번 할까? 저스트 가드. 반격 빼기. 여기까지만. 살짝 굴러 피해주고요. 따라가서 사과 깎기. 살짝 굴러 피해주고요. 슬라이딩 배기로 파고들고 톡톡. 좋아요. 굴러 피합시다. 마지막까지 굴러 피해야 돼 저거. 오케이. 빨간 대가리 살짝 긁어주고요. Backstep just rush. 빡빡빡. 주먹감자. 모아베어 내리기.
타이밍 딱 맞죠? 겁나 신기하죠? 저도 신기해요. Backstep, cancel. 오케이. 풀 콤보 넣어주고요. 좀 약간 무서운데? 피 채우면 안 될까? 피 채우고 하자. 무서우니까. 그죠? 여러분들도 풀피 아니면 좀 막 불안하고 그러지 않으세요? 저만 불안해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 그 다음에 뭐 하는지 봅시다. 날개 찍기. 저거 반대쪽으로 갔었으면 됐는데 제가 좀 판단이 느렸었어가지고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살짝 피해주고요. 찍기. 적어도 저스트 가드로 하면은 반격배기 쓸 수 있습니다. 안 하는 이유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잘 때릴 수 있어서 <laughs> 좋아요. 살짝 불러주고. 왜 다리에다가 상처 내놓고 좀 약간 넘어뜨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떤 분이 그러시던데 여기 다리 상처는 무조건 대경직 만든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누구냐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분. 오케이, let's go. 자, 레다우를 쫓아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이제 지금 죽어가는 상황이라서 포획을 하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포획을 근데 이 친구가 걸려줄지 사실 잘 모르겠네요. 날개 찍기까지. 여기다가 구멍 함정 한번 파주고, 포획용 마취옥도 제가 좀 챙겨왔거든요. 잘했죠? 너무 잘했죠? 오케이. 포획용 마취옥 2개 던지고 수렵 마무리 했습니다. 오늘 레다우 한번 잡아봤는데 이제 다음 영상은 아마 본편 출시하면이 아닐까 싶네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